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설명할 프리미어의 플러그인은 노이즈 제거로 영어 버전에서는 denoise로 써있는데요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상단에 있는 효과 패널에 들어갑니다. 어, 아마 영어판에서는 effect라고 써있을 거예요. 그리고 오른쪽에 효, 이 효과 창에 들어가서 오디오 효과 그리고 노이즈 감소로 들어가고 거기서 노이즈 제거를 누른 다음에 요거를 여기로 끌어옵니다. 여기 오디오 바로. 그래서 놓으면은 끝납니다. 그대로. 뭐 여기서 더 좀 더 자세하게 조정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 노이즈 제거 사용자 정의 설치 편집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정을 해서 있는데 보통은 이거 기본 설정으로 다 돼요. 보통은. 참고로 여기 오른쪽에서 영어 버전 있잖아요. 그냥 여기도, 여기도 똑같이 effect일 거예요. 얘를 누른 다음에 여기 검색창에서 노이즈를 누르면은 여기 노이즈 제거가 denoise로 써 있을 겁니다. 그냥 그거 누르고 아까랑 똑같이 끌어다 가지고 오시면 돼요. 그냥. 그러고 끝이에요.